음. 음.
I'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, buried in regrets, breaking into sweats, naked as the falling leaves.
산불 같아.
It's a natural reaction, driven to distraction, quiet the ghosts all over.
뭐야? 안 돼, 이제 다 됐나 봐. 그만해야 되나 봐. 다 익었어, 다 익었어.
하나 까볼까? 오, 웬열? 음, 맛있다.
음.
오, 대박 사건. 음,
음, 아까 전에 더 맛있는 것 같다.
음, 맛있어.
It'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. I'm letting go. I'm letting go. This is silence.
진이차 여기 대라. 오,
아, 그리고 이거 가져왔어. 우리 뭐 담가 먹자.
언제? 오늘?
아니, 언젠가.
다음에? 무슨 이런 것까지. 진이차의 선물. 오짐스.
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음, 간이 딱 맞아.
딱 맞아.
음, 음, 맛있다.
고구마가 맛있더라. 무생채 리필해도 된다.
음, 맛있다. 음,
이 손가락 다친 게 약간 불편.
음, 아빠 손가락?
응. 이렇게 집어 먹어야 되는 거 알지?
맞아.
오른손으로 먹겠다.
야, 무생채 왜 이렇게 맛있어? 진짜 맛있다.
나도 무생채 더 좋아. 상큼하다, 이거.
응, 맞지? 아니, 살짝 익어가지고 맛있다.
음, 간이 배어서.
응.
니 미역 줄구리 안 좋아하나?
음, 좋아하는데 못 먹는 거 없다.
여보세요? 친구는 몰라. 나중에 물어볼게. 음, 뭐가 제일 맛있니?
난 나물이 제일 맛있는데 여기 다 맛있어.
<laughs>
근데 무슨지 완전 존맛탱이야.
네 스타일이가. 여름 무가 맛있.
음, 그러면 깍두기는 우리 여름에 해야겠다.
내년 여름?
어. <laughs>
너무 한참인걸. 밤조리 맛있을까?
응, 맛있을 것 같아.
넌 보지도 않고. 내 그냥 안경이나 벗겨줘. <laughs> 이 정도 버리면 되겠지? 벌써 맛있어 보이지 않는가?
어, 뭔가 비주얼이 그럴듯한데.
맛있겠군.
재래시장 저렇게 비주얼.
저 정도면 막 망한 거. 다 넣어요. 설탕부터 넣지? 와. 음.
이거 보면은 못 먹을 듯.
당뇨병 걸릴 것 같아. 소심. 응. <gasps> 맛있겠다. 됐어, 먹자. 먹어봅시다, 먹어봅시다. 너무 귀엽다, 그거.
음.
맛있지?
음.
큰 게 맛있어? 뭐가 더 맛있어?
그냥 작은 것도 맛있는 것 같아.
너무 달 줄 알았는데.
안 달아.
음!
너무 맛있지? 근데 이거 우유랑 먹으면 아주 찰떡일 듯.
음. 진짜 맛있다. 초점. 큰 게 더 맛있어?
나 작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응.
음. 와우. 진짜 이건 보여줘야 된다. 껍데기 하나도 안 느껴져.
응.
맞지? 음. 달린다 근데. 아니야, 미안. 우유 먹고 싶지 않니?
응.
우유 가지고 올게. 내부터 먹어도 되겠니?
응.
존맛. 우유 존맛 것 같아.
음.
음. 야, 이걸로 뭘 해도 맛있을 듯.
큰 거는 진짜 그냥 밥 먹는 것 같아. 어, 근 왜?
심란하다 나는 카메라 때문에.
아.
그럼 너 카메라 빌려줄 수 있어?
응. 나 안 쏘.
개이득. 그러면 고치는 동안 그걸 쓰다가 고치면 줄게.
응.
딴 거 야니 먹어라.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애기 세트로 이렇게 먹어라.
아니잖아. 이거 하나만 먹자.
달제.
응, 달다.
<laughs> 양심 고백. <laughs>
이거 박예지도 좋아할 것 같아.
음, 음, 큰 건 덜 달아.
맞지?
싼 건 진짜 거의 설탕이더라고.
큰 거 맛있다.
응, 큰 거 큰 거 나름.
작은 거 작은 거 나름. 심각하게 스트레스 받을 때, 아, 그럼 박예지 줘야겠다. 심각하게 스트레스 받을 때 한 개씩 꺼내 먹고 조그만 거.
음. 오늘은 보늬밤을 만들다 카메라를 보늬밤에 담겼어요. 카메라 렌즈 고치러 갑니다. 너무 슬프다. 어떻게 근데 물이 들어갔을까?
<laughs> 그때 애가 뭔가 아슬아슬했어.
친구 추천 젤리. 짠! 먹어보겠습니다. 각도 무엇?
근데 중독성이 강해.
짠! 아!
씹을수록 맛있음.
너무 신데?
근데 중독성이 있지 않나? 일단 한 개 다 먹고 말해봐봐.
음.
맞지, 맞지?
끝에 달아서. 음, 음, 맛있네.
맞지?
최고. 아까 전에 전화했었는데 렌즈에 물 들어가가지고.
예. 물 들어갔다고 전화하셨어요?
네, 여기 습기, 습기찬 카메라. 제발 살아나길. 시장에 도착. 이게 끝 아니겠지? 저희는 다시 다른 시장으로 갑니다. 영서시장? 그렇게 시장이 닫을 일이가. 정말 오늘 되는 일이 일도 없다. 낯가리는 지리차. 도착. 야, 맛있겠다. 한 개 팔백 원이요? 한 개 팔백 원이요? 이건 팥 들은 거예요? 아, 이거 세 개랑 세 개, 두 개, 세 개 주세요.
설탕 해줄까요?
네, 호떡도 먹자. 짜란. 짜란. 맛있을 듯. 야, 우리 분식 먹을까? 튀김 먹을까? 네.
네, 떡볶이하고 또 뭐 줄까요?
튀김. 튀김은 두 개 천 원이네.
응. 우와, 야, 이거 김말이 진짜 크다.
우리 김말이 먹자.
어.
<laughs> 걱정 너였어.
김말이랑 두 개씩 고를까?
튀김 두 개 천 원이니까.
그래? 그럼 나는 김말이 하나랑 오징어 먹어.
집게로 집으면 돼.
니는?
그럼 나도 김말이 하나랑 고추튀김.
고추튀김? 맞지? 짠! <laughs> 음, 맛있어.
쌀떡인 것 같아.
음, 이런 떡볶이 오랜만이다. 약간 학교 앞 떡볶이.
있나?
다 살아요. 왜? 이천 원입니다.
이제 집으로 갑니다. 안녕. 인사해줘. <laughs>